예, 현재 탑텐 진입되어 있는 검귀 어, 졸업입니다. 백제 무기 십삼 증에 올 십이 증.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가는 이인쩔이 될 것 같아요. 음. 아, 재밌게 한번 해볼게. 예. 재밌게 즐겨볼게요. 아, 한 번쯤 가보고 싶었어요. 그냥 그냥 한 번쯤 가보고 싶었어. 자, 집중. 오케이, 오케이. 배수진 가네. 아, 배수진 아니구나. 정원 이클. Good. <clears throat> 원턴은 뭐 무난하게 갑니다, 무조건. 형? 저라는 캐리? 아니야, 세 캐리밖에 안 갈 건데 이거 하루 종일 있었던 거야, 이걸로. 어, 어 누군가의 노력으로 인해 어, 수통 시간이 더 길었죠. 오, 씨부레, 나 이각도 안 썼는데? 와, 버프 존나 세다. 시너지를 받아서 그런가? 버프 존나 센데? 시너지 있나 지금 여기에? 아, 시너지분이 있구나. 와, 존나 센데? 일각만 썼는데 씨 딸피되고 깜짝 놀랐네. 이각 썼으면 죽었겠다 그냥. 짤라한테 시너지가 사랑입니다. 시너지는 사랑이죠. 자, 이번에 팔정원 들어갑니다. <coughs> 와, 싸구리 원턴. 와. 어우 씨, 딜은 역시 버퍼 가는 건가? 버퍼와 시너지가 모든 딜을 다 하는 건가요? 딜러는 그냥 주워 먹기만 할 뿐. 한 바퀴 더 돌 바에 형님 이게 더 나아요. 자, 갑니다. 이거 좀 빨리 딜할게요. 그냥 그냥 빠르게 딜. 어차피 원턴 나니까 빠르게 딜할게. 어, 이거 괜히 얘 저거 뭐야, 바닥 보이는 거 기다리다가 잘 쓸 수도 있으니까.
<laughs> 오, 씨부레. 삼십 초 클. <laughs> 어, 존나 센데? <laughs> 어, 이건 좀 심한데? <laughs> 어, 너무 빨리 깨는데? 아, 관건이죠. 어, 쪼디야 관건이죠. 어, 한 번 쓸 때마다 한 놈씩 사라지긴 하는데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. 자, 쪼디악 갑니다. 쪼디악. 쪼디악. 어, 씨부레 두 방. <laughs> 어, 두, 두, 두 방. 어. 이클 모자라요. 토벌 가서 깨는 거예요. 토벌 가서 대정원 가서 이클 챙기고, 그리고 이스 들어가는 겁니다. 근데 이게 훨씬 빠르죠. 훨씬 빨라요. 대정원 들어가서 원턴 내고 바로 이씨 들어가서 턴, 어, 클 내고 이러면 되니까. 와드 안 박아도 됩니다. 와드 안 박아도 되는데? 음. 아, 혹시 몰라서. 혹시 몰라서. 오케이. 구성지 들어갑니다. 이게 딱 타이트하게 끝나네. 전부 다 타이트하게. 이래서 손님 삐기 나면 그냥 터지는 거구나. 손님이 실수하면. 음, 빡빡하네. 갈 건 못 되네. <laughs> 어, 존나 빡빡하네. 장난 아닌데?
오케이. 자, 대정원 먼저 갈 겁니다, 아마. 대정원부터. 그럼 아마 이시스는 천천히 갈 거예요. 음, 좀 여유있게 들어는 갈 거야. 손님 들어간 시간 있으니까. 그지?
악감정 아직이
오케이, 클리어. 일 파회 후에 넣나요? <clears throat> 그냥 가나? 그냥 가는 거야? 그냥 바로? 오케이. 바로 갑니다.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지옥 끝이 원리 이혼일치 들어와.
아, 조금 딸리긴 하네. 와.
아직이
와, 까비. 야, 조금 딸리네. 오지마, 따라오지마! 절로 가! 나 죽이려고 있죠. 오지마! 오케이. 오지마! 사소드. 저리가. 저리가! 버프 돌리고 갔으면 잡았겠네. 그지? 음, 그건 맞네.
악감정으로.
수고요. 어, 수고요. 괜찮네. 십 분, 십 분 클 나오네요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네. 나쁘지 않네. 자, 이렇게 이 인쩔 마무리했습니다. 나쁘지 않네요. 그죠?